다시. 천천히, 천천히, 우주야. 예. 가까이 가봐, 우주야. 바람이 불어서 공이 떠 있는 거야. 가까이 가봐. 무서운 거 아니야. 가까이 가보세요. 그러면 공 잡아서 공 잡아봐, 우주야. 공 잡으러 가봐. 괜찮아, 괜찮아. 엄마 자동차 줘봐. 우주 두 손으로 잡아, 그러면. 자, 엄마 자동차 주고 두 손으로 잡아봐. 무서운 거 아니야. 엄마랑 같이, 엄마랑 같이 잡자, 그러면. 일로 와봐. 엄마랑 같이 잡자. 공, 공. 우주 이거 봐. 만져봐. 그럼 엄마가 공 내릴까? 공 만져봐. 무서운 거 아니야. 자, 만져봐. 다음에 할까? 오케이. 그럼 엄마가 이번에 할게. 이거 봐. 엄마 보세요. 엄마가 해줄게. 이거 봐. 무서운 거 아니야? 어? 우주가 여기 제자리 갖다 놔야지. 응. 다음엔 우주가 해.